그림이 너무 무서워. 뭐는겨?
Judge me like you.
힘들어. 헐. 헐.
히피네.
이거, 이거 그 비누, 비누 주셨네. 고, 곤약 비누.
그건가 봐. 곤약 비누?
응. 헐, 나한테 이거 아냐고 물어보시더니 이거 주셨네. 아, 대박.
이 더위테다.
헐, 곤약 젤리다.
갬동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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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를 못 드리고 가서 너무.
몇 시?
제가 지금 여섯 시간 좀 넘게 뭐 한 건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. 힘드네요.
네 시 오십구 분. 지금 약간 정신이 저 세상 가 있는 것 같아.
제 생각에 저기요.
파르르르르르.
방울 떨어졌어.
어?
나의, 나의 부엉이에서
그거 너무 약해.
왜 이렇게까지 극단으로 노는 걸까?
저 힘, 너무 힘드네요.
참 당황스러워.
내가 언제 또 이래 보겠어.
아, 그건 그래.
넣어주세요.
왜, 왜, 너 걸 보니까 맛있어 보이지?
맛있겠다.
저거 뭐야, 낫또야? 헉스.
아무도 먹은 적 없는데.
너무나 에휴. 이 정도면 됐어.